다른 사람이 나를 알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에스엔에스에 내가 쓴 글이나 아이디와 전화번호, 주소 등이 있을 겁니다. 이 정보들을 가지고 여러분이 누군지 알아낼 수도 있고 사기나 협박 같은 범죄를 일으킬 수도 있는데요. 이런 상황을 방지하려면 내 개인정보들을 보호해야겠죠? 스스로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데는 한계가 있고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보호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에 국가에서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개인정보보호법이 만들어졌는데요. 만들어지기 전에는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법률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습니다. 정보통신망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신용정보 이용 및 보호에 관한 법률 등에 나눠져 있었는데요. 이때는 개인정보 처리자들이 의무를 지키지 않아도 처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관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법들을 하나로 만들고 개인의 권익 보호를 강화하기 위해 개인정보보호법이 만들어진 것이죠. 이천십일 년 구월 삼십일일부터 시행되었는데 과연 개인정보보호법은 어떻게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걸까요? 제일 크게 개인정보를 다룰 때 기준이 생겼습니다. 개인정보를 수집 이용하고 제삼자에게 제공을 할 때 등 개인정보의 주인, 즉 여러분의 동의를 받아야 하고 목적을 달성했다면 개인정보를 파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모든 공공기관, 사업자, 단체들은 이 법을 지켜야 하죠. 이렇게 전에는 흩어져 있고 제대로 처벌도 가능하지 않았던 개인정보에 대한 법률을 한 곳에 모아 더욱 강화한 것이 개인정보보호법입니다. 우리는 이 법을 통해 개인정보를 더 보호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전화번호, 아이디, 집 주소, 카드번호 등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모두 개인정보에 포함되는 정보라는 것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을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보호하고 있는 개인정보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 하는데요. 개인정보는 살아있는 개인에 대한 정보로 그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를 뜻합니다. 중요한 점은 단지 이 정보만으로 개인을 알아낼 수 없어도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해 알아낼 수 있다면 개인정보에 포함되는데요. 예를 들어 이름만 본다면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범위를 좁힐 순 있어도 정확히 집어내기는 어려운데요. 여기에 전화번호나 주소를 더하면 누구인지 제대로 알 수 있겠죠? 이렇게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될 때의 정보도 개인정보가 됩니다. 하지만 정보를 결합할 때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든다면 개인정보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보의 종류와 형태 등의 제한이 없어 전부 개인정보가 될 수 있는데요. 이 특징으로 인해 주관적인 정보나 부정확하거나 허위인 정보도 개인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는 반드시 사실이거나 증명되지 않아도 되고 특정한 개인과 관련성이 있다면 될 수 있는 것이죠. 루머나 그 사람에 대한 인식 등도 개인정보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정리해보자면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 개인의 사적인 생활관계와 연관돼 타인과 구분지을 수 있는 정보, 또 그 정보들의 결합이나 조합을 통해 식별할 수 있다면 이 모든 것들이 개인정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개인정보는 다양한 분야로 나눌 수 있는데 일반, 경제, 사회, 통신, 민감정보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단어만 놓고 보면 어떤 정보가 어디에 포함되는지 짐작하기 어려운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정보는 흔히 생각하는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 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개인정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경제정보는 소득이나 재산 상황, 신용 등 금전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사회정보는 학력, 성적, 직업 등 사회적 지위와 관련된 정보가 포함되죠. 통신정보는 컴퓨터와 인터넷에 관련된 메일, 통화내용, 아이피, 로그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민감정보는 사상, 신념, 정치적 견해 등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정보들이 여기 포함되죠. 나에 대한 개인정보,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제공했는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제공 후에는 더 이상 내가 손댈 수 없는 건 아닌지 불안합니다. 그래서 정보 주체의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정보 주체의 권리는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에 관련되어 있는데요. 내 개인정보가 언제 어떻게 어디까지 수집되고 이용되고 공개될 수 있는지 내가 통제하고 결정할 수 있는지에 대한 권리입니다. 정보 주체는 개인정보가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가 있는데요. 회원가입할 때나 서비스 이용 전에 약관을 보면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처리에 동의할 건지 어느 범위까지 동의할 건지 선택하고 결정할 권리가 있죠. 약관에 이메일이나 문자메시지로 홍보성 문자를 받을 건지 아니면 위치 정보를 제공할 건지 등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 이 약관들은 필수가 아닌 선택이어서 내가 어디까지 동의할 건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 이후에 개인정보에 대한 접근 권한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열람, 처리 정지, 정정, 삭제, 파기 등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개인정보의 항목과 내용, 수집하고 이용하는 목적, 이용기간 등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또 제삼자에게 제공한 현황과 내가 동의한 사실 및 내용의 열람을 요구할 수도 있죠. 내 개인정보에 대한 거라면 거의 모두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를 요구해 열람한 정보 주체는 그에 대한 정정이나 삭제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 온전한 서비스를 제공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삼자 제공을 통해 모르는 곳에서 연락이 오는 경우 나의 개인정보를 어디서 받았는지 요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정보를 열람 후에 그냥 둘 수도 있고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삭제나 파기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처리로 인해 피해를 입었다면 구제받을 권리 또한 있는데요. 구제 방법으로는 개인정보 침해 신고 상담, 개인정보 분쟁 조정, 민사소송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와 같은 요구들을 할 때 내가 처리할 수 없거나 담당자가 있는 경우에 대리인을 지정할 수도 있죠.
대리인 위임은 정보 주체의 법정 대리인이나 정보 주체로부터 위임받은 자가 정해진 방법과 절차에 따라 가능합니다. 대리할 때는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정보 주체의 위임장을 제출해야 가능합니다. 이렇게 정보 주체 또 나에 대한 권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내 개인정보에 대한 거의 모든 요구와 결정이 가능하고 필요시 대리인을 내세울 수도 있었습니다.
어, 나 이거 뭐야? 저
비대면 사회. 우리는 정보 보호를 얼마나 지키고 있을까요? 일반 시민들의 비대면 사회 적응도 조사 명목으로 히든 카메라를 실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저 출석 체크할게요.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음, 처음 본 학생 같은데? 먼저 질문 들어볼까요?
아, 깜짝이야. 아, 진짜 왜 저래.
당황하셨나요? 지금까지 정보보호 히든 카메라였습니다.
아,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아마 한 번도 없을걸요? 음. 맨날 똑같은 비밀번호만 썼어요.
자주 바꾸면 헷갈리고 귀찮잖아요.
원격 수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알려주면 안 되는지 잘 몰랐어요.
더 안전한 원격 수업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요? 더 보안이 잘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요.
저희 반 비번 먼저 바꾸자고 하려고요. 이런 수업을 해본 적이 많지가 않아서 너무 몰랐던 것 같아요.
수업 유알엘, 비밀번호 등 수업 정보는 외부에 공유하지 않습니다. 학급방 비밀번호는 설정하여 사용해주세요. 보안이 취약한 영상회의, 앱 사용 자제 등 안전한 프로그램을 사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그 와이파이 비밀번호 어떻게 되는 거? 아, 연결이 됐. 아, 이거 이걸로 그냥 할게요. 코로나 바이러스.
어?
어?
저기 이거 뭐 잘못된 것 같은데.
아,
당황하셨나요? 지금까지 정보보호 히든 카메라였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아, <laughs> 얼마 전에 봤던 기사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미국 어디 아이티 업체에서 랜섬웨어 감염으로 인한 수천만 달러 손해 뭐 그런 거.
메일 제목이나 첨부 파일 제목이 클릭할 수밖에 없었어요.
원격 근무를 최근에 처음 하게 되었거든요. 사실 특별하게 생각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
앞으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진짜 순간적으로 회사를 잘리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laughs> 굉장히 좀 <laughs> 식겁했습니다.
개인 피씨의 운영체제 및 소프트웨어를 최신 보안으로 업데이트해주세요. 백신 프로그램을 주기적으로 보안 패치 및 검사해주세요. 가정용 공유기 보안 설정 및 사설 와이파이 및 공용 피씨 사용을 자제해주세요.
응? 응? 어, 왜 오류가 났지?
끝난 건가요, 저?
저, 어, 어, 이거 뭐야, 저.
마스크만 샀는데? 어, 이거 뭐야? 어? 저기요!
뭐야? 결제한 게 없는데 결제 내역이래.
당황하셨나요? 지금까지 정보보호 히든 카메라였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결제하고 나서 그 주소지 오류라고 문자 온 거, 그게 조금 수상해요.
아니, 주소지가 오류로 뜨는데 당연히 눌러보죠.
아니요. 뭐 그런 뉴스 기사들 보면 다들 왜 저렇게 속을까라고 생각을 했죠.
인터넷 결제가 워낙 쉬워져가지고 자주 이용을 했는데 약간 경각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 거는 내가 지켜야겠다는 생각?
출처가 불분명한 유알엘은 클릭하지 말아주세요. 정식 앱 스토어가 아닌 유알엘에서 앱 다운로드 및 설치를 자제해주세요. 유사 웹사이트 쇼핑몰 이용에 주의하세요. 이제 더 이상 당황하지 마세요. 생활이 편리해진 만큼 다양해진 비대면 사회 정보 보안 위협. 나의 개인정보를 지킬 수 있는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